여기는 지금 튀르키예 istanbul입니다. 숙소고요. 굉장히 이제 재밌는 그런 것들이 많을 거니까 네, 다양한 곳 가서 이제 쇼핑을 하면서, 저는 사실 이제 졸작을 하고 있는데 졸작 컨셉이 하나가 히피여가지고 그 위에 제가 케이프를 만드는데 케이프에 이제 터키석을 달고 싶어서 진짜 터키에 왔어요. 터키석을 달, 터키석을 찾으러 진짜 터키에 왔습니다. 오늘 과연 제가 원하는 터키석을 찾을 수 있을지 너무 지금 기대가 되는. 어, istanbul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네, 우산까지 쓰고 갈게요. 여기는 저의 숙소 앞인데 여기 이렇게 카페가 있어요. 이 카페에 굉장히 착한 사장님이 있습니다. 저의 캐리어를 맡겨주셨어요. 너무 좋아요. 오늘 저의 이제 그 룩은 웨스턴 지-, 그 이번에 터키를 와서 제가 그 터키 브랜드에서 옷, 옷이랑 액세서리를 조금 샀어요. 사실 모르겠어요. 한국에서 제가 이거를 쓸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요런 이렇게 tassel이 달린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서 이제 머리에 이렇게 두를 수도 있고, 그리고 요 터키석 요 목걸이도 샀습니다. 셋 다 이제 같은 브랜드에서 샀어요. 가-, 요렇게 치마도 스커트도. 요 스커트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스페인 브랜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그리고 요 샌들은 이거 진짜 가죽이고 핸드메이드예요. 그래서 뭔가 터키에서 이런 신발을. 여기는 탁심 광장입니다. istanbul 여행 오시는 분들은 이 광장을 무조건 지나치게 되어 있어요. 여기 다 몰려 있거든요. 여기가 도심이어서. 아니, 택시 아저씨들이 저희를 놓고 엄청 싸우는데요. 이제 자기가 태워, 태우고 가고 싶었는데 어쨌든 가고 있습니다.
Eight one three.
뭐야? 그랜드 바자르에 있는 이런 지금 식당에 왔습니다. 너무 신기해요. 여기 두바이 초콜릿이 있어요. 이렇게. 아까 택시에서 좀 삥을 뜯긴 것 같아요. 저 오믈렛 시켰습니다. 오믈렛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여기가 그랜드 바자르입니다. 음. 대박이에요. 이렇게 이제 터키의 전통 의상도 이렇게 있어요. 아주 팔이 아주 길죠? 뭐 이런 거 되게 선물하기 괜찮지 않아요, 진짜? 예쁘고? 와, 바이올린. 저 요즘 바이올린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비누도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제가 요즘 찾고 있는 이런 터키석. 이게 눈이 이렇게 많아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뜻이에요. 그 타인의 질투를 막는? 약간 그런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원래 이 눈에 관심이 없었는데 뜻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리고 또 계속 보다 보면 정이 드는 그런 게 있잖아요.
Hello, welcome. Silicon.
Silicon.
Yeah.
음.
Real silicon.
Yes.
아, 사람 진짜 많아요, 여기. 지금 그랜드바자 여기 왔는데 사람이 보이세요? 여기 다 있거든요. 막 금이, 금이, 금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저는 터키석을 Hi, merhaba. 이렇게 막 터키석이 엄청 터키석을 지금 찾, 찾고 있고 어, merhaba. South Korea.
South Korea. 예쁘다.
<laughs>
예쁘다. I'm from North Korea.
아, 어, 어,
김정동.
오.
예쁘다오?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eşekkür ederim.
I can't help.
저 귀걸인가? 이렇게.
Şu an öyle bir
대박. 제가 진짜 찾고 있는 색깔들이에요. 제가 진짜 찾고 있던 색깔들을 발견했습니다.
아니 저 진짜 이 고양이는, 아 얘가 막 와가지고 제가 얘 때문에 지금 갈 수가 없어요. 제 길을. 근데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막 와요. 얘 때문에 지금 길을 갈 수가 없어. 이거 봐.
Sultanite.
Sultanite.
Uh-huh.
This is
Stone. Yes. Sultanite stone.
우와, 이렇게 있어요.
Uh, original Firuza.
Firuze.
Uh-huh. Firuza, turquoise.
How much?
Uh, per gram.
This one how much?
One, one minute.
아, 진짜 제가 찾던 색깔이 터키에 오니까 진짜 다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방금 터키석 하나를 샀습니다. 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리얼 터키석.
Oğlum
저 정말 여기서 리얼 터키석을 찾았어요.
Biz cumartesi, cuma günü sabah burada çağırdık. İnsanları çağırdık.
진짜 리얼. 지금 부자재 쪽에 왔, 와가지고 지금 사고 있어요, 이것저것. 여기 완전 청, 신기한 거 천국입니다. 이렇게 있어요. 네, 왔어요. 파샤콜 치즈케이크 뭐 또 시켰네. 미쳤다. 여기 원래 처음에 안 열려 있었거든요. 여기 처음에 안 열려 있었는데 주말에 왔더니 안 열려 있었는데 지금 열려 있어요. 지금 너무 놀랐어.
Şey yapıyorduk ya işte yani YouTube'da falan bakıyoruz, ondan sonra şey yazmışız. Ha evet, yani onlar bakmış. Ha şimdi Taksim'de Taksim'deyiz.
어,
Ve çizmeci vardı ya şu Sırasına oraya geldik.
와, 이렇게. 근데 진짜 디자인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어떻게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내 심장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아 진짜 어떻게 다 사고 싶다. 너무 예쁜데 어떡해? 너무 예뻐요. 와. 이런 가죽들도 진짜 미쳤습니다. 이렇게. 와.
결국에 이렇게 삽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직접 핸드메이드로 만드시는 거예요. 와, 이렇게. 헉. 음. 신기해. 물에다가 이렇게 핸드메이드 팔찌를 발견했어요. 저 하나 샀습니다. 그 시가렛으로 만든 거예요. 짠. 이렇게 저녁에 갈라타 타워도 왔어요. 사람들이 엄청 많고 제가 여기 이번에 istanbul 와서 한국 사람들을 정말 한 명도 본 적이 없었는데 이 주변에 오니까 한 지금까지 한 세 명? 네 명 정도 본 것 같습니다. 엄청 높아요, 이렇게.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주변 식당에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